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한글날이고요. 오전 이제 일곱 시 좀 넘어서 이제 산행을 시작했는데 오늘 본 중에 가장 많은 이제 줄능이가 나오는 곳이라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아주 한 보따리가 있고요. 여기는 좀 나온 지 오래된 거, 여기도 완전히 큰 거 일 킬로그램 넘는 거, 이렇게 약간 적은 것도 있고, 여기도 좀 안에 능이가 들어있고, 이렇게 보시면 커다란 이렇게 이렇게 덩어리 큰 능이버섯들이 이렇게 이제 한 열 평? 열 평 정도 되는 그런 공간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한 군데서 채취한 양인데, 아, 뭐 무게상으로는 한 이 킬로그램 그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얗게 아주 상태가 아주 엄청나게 좋은 A급 능이버섯이 되겠습니다. 무게상으로는 약 한 이백 그램 정도 나가는 상태가 아주 좋은 깨끗한 능이버섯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능이가 많이 자라고 있긴 한데 보시면 이제 바위랑 돌이 많은 그런 지대에서 지금 이제 이렇게 능이가 한참 이렇게 지금 이제 돌 틈에 막 이런 바위 틈에 끼어가지고 막 이렇게 보시면 이제 능이가 자라고 있습니다. 주변 환경이 완전히 돌밭인데 이렇게 능이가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인데 아직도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는 능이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봐서는 뭐 이번 달 후반부까지 계속 능이버섯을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제 어려가지고 낙엽으로 묻어놓은 지 지금 이틀 지났는데 이만큼 컸습니다. 주먹보다 더 크게 아주 이틀 만에 확 커버려가지고 오늘 따가지고 가는 중이게 됐습니다. 보통 이렇게 이제 손가락만한 요런 능이는 따지 않고 이제 낙엽으로 묻어뒀다가 며칠 지나고 오면 이제 한 세네 배가량이 확 커버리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낙엽으로다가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지나가다 봐도 아무리 찾아봐도 숨겨놓은 사람 말고는 알 수가 없게 이렇게 해놓고 가면 아무도 못 찾습니다. 오늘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세 개를 다 따가지고 내려왔습니다. 아주 이렇게 색깔이 너무 보기 좋은 노루궁뎅이 버섯이 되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얼핏 봐서는 잘 풀에 감싸져가지고 잘 안 보이는 한눈에 찾을 수 없는 버섯이 되겠습니다. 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렇게 이제 풀에 덮인 능이를 발견하게 됐습니다. 한 덩어리, 두 덩어리, 세 덩어리가 아주 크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오늘 이제 시월 십사일인데 비가 안 와가지고 능이가 크진 않고 이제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태가 계속 지금 건조해져 가지고 보시면 이제 이렇게 말라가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낙엽으로 묻어놓고서 지금 삼 일이 지나고 왔는데 지금 이 정도 컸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요만한 사이즈였었는데 삼 일 지났는데 이렇게 아주 확 커버렸습니다. 한 꼭지인데 이제 한 번 먹을 그런 정도로 다 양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. 아주. 이렇게 상태 좋은 게 지금 이제 올라오는 애들도 있습니다. 아주 깨끗하고 아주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, 아, 비가 와서 이제 능이버섯이 이렇게 이제 썩으면서 녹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올해는 거의 버섯 산행이 끝인 것 같습니다. 이 낙엽이 떨어지면 이게 더 이상 이제 능이버섯을 발견하기가 아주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. 보시면 비가 와가지고 크다 말고 이렇게 지금 이제 삭고 있습니다. 아유, 먹는 거는 할 수 있는데 상품성은 없고 그냥 오늘 따서 먹는 걸로 그냥 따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나가다 얼핏 봤는데 이렇게 여기는 좀 지대가 낮아서 그런지 아직 능이버섯이 안 망가지고 그나마 좀 보존이 잘 된 상태로 다 있습니다. 이렇게.